안녕하세요, 토백이입니다. 예, 오늘은 가벼운 산행 중입니다. 어, 오늘은 좀 며칠간 좀 큰 산을 탔더만 좀 피곤해서 어, 좀 그 쉬어가면서 이렇게 지금 도라지 좀 보려고 왔는데, 야산에 어, 지금 꽃송이가 아주 말라 그 있습니다. 아, 자, 이런 모습인데 어, 형태는 좋아요. 어, 한번 모셔볼까요? 자, 자, 이런 모습입니다. <laughs> 야, 그래도 어, 상하지 않고 말라 있지만 상태는 좋습니다. 자, 오늘 또 멋지게 출발입니다. 그래서 그 주변을 보고 있는데 그 바위에 그 지금 이게 작년 묵은 싹대입니다. 도라지요. 어, 자, 이런 모습인데, 자, 이렇게 우와, 엄청나게 크지요? 지금 그 꽃이 필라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좀 늦네요. 이 꽃눈이. 올해는 그 기후 때문에 그런가 조금씩 늦어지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자, 이런 모습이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와, 정말로 이쁩니다. 어, 싹대는 작년에 비해서는 조금 그 많이 안 나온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이런 모습입니다. 어, 바위 사이에 절묘한 자리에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싹대를 보면은 엄청 실합니다. 자, 이런 모습인데, 야, 행복합니다. 어, 자, 이런 걸 하나 보고 나면은 정말로 그 피로가 싹 가십니다. 오늘은 그 짬 산행이지만, 어, 또 이렇게 그 도라지가 이렇게 반겨줍니다. 아, 행복합니다. 도라지 꽃이 이제 필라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장생 도라지예요. 절백에 어, 나이를 어마무시하게 묵은 도라지들입니다. 자, 이런 모습입니다. 정말로 행복합니다. 자, 이런 걸 하나 보기 위해서 산에 오르고 내리고 합니다. 삼이건 도라지건 뭐 등이건 송이건 다 그러지 않는가 싶습니다. 어, 산행은 이런 걸 하나 볼 때 그 희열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어, 또 이렇게 그 주변을 보고 있는데, 어, 이번에는 영지가 아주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자, 이런 모습인데, 어, 밑에는 작년 묵은 영지고요. 어, 지금 올해 햇 영지인데 그 다 컸습니다. 이 노란 부위가, 어, 이 정도면은 어느 정도 다 큰 거예요. 어, 노란 부위가 완벽하게 이렇게 황색으로 바뀌면은, 어, 더 좋겠지만 이 정도도 영지를 모시는 시기입니다. 어, 지금은 또 그 옛날 한 십육 년 전에 그 각구대 삼구대가 그 산이 좀 기억이 나요. 하지만 여기는 양지비알입니다. 어, 지금 영지를 있는 자리는, 음, 약간 음지인데, 어, 이 산이 지금 양지비알 쪽에서 옛날 기억이 나가지고 거기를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 어, 도라지 있는 자리에서 멀지가 않아서, 어, 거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혹시 또 있으면은, 음, 시간이 많이 흘렀기 때문에, 어, 혹시 그런 마음이 들어서 한번 음, 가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또 영지가 이렇게 반겨주니까 너무 고맙습니다. 예, 또 주변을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어, 모시고 보니까 이게 영지가 한 개인데 에, 겹층으로 돼가지고 이렇게 두 겹, 세 겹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그런 모습이죠. 야, 이쁩니다. <laughs> 영지가 지금 이런 형태인데 어, 길이가 엄청나게 길지요. 어, 자생지 환경이 그 이런 영지를 만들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어, 또 이렇게 그 주변을 보고 있는데 어, 이번에는 청기와 버섯입니다. 청기와 버섯이 어, 이렇게 지금 비가 안 오니까 이렇게 지금 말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런 모습인데 상태는 지금 좋습니다. 한번 모셔볼까요? 자, 이런 모습인데 우와, 뒷면이 깨끗합니다. 자, 이런 모습이죠. 청기와 버섯. 예, 이것도 식감이 그 괜찮은 버섯인데, 예, 비가 안 오니까 <laughs> 상태들이 지금, 자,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렇게 막 숨어 있습니다. 부엽 속에. 아, 이런 자리인데 그 저기도 있고, 어, 지금 많이 이렇게 보입니다. 많이 보이는데 상태들은 좋은데 생짜로 이렇게, 어, 이렇게 지금 찢어보면은 안에서는 벌레가 좀 많이 먹은 그런 모습입니다. 아, 청기와 버섯. 자, 이렇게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안 합니다. 아, 하다 보니까 버섯 상태가 어, 그리 싹 그 좋은 편은 아닙니다. 자, 이런 모습이죠. 어, 지금 이렇게 해서 지금 심자리를 왔는데 너무 건조해 가지고 또 하도 오래돼 가지고 어, 사문자를 지금 안 보이고 있는데 그래도 한번 또 왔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아주 그 양지비알, 지금 여기는 정남입니다. 정남에 그 약간 골 옆인데, 예전에 그 십육 년 전에 삼이 캔 기억이 나가지고 어, 했는데 좀 그 옛날에 본자리보다는 좀 아래쪽에 있습니다. 어, 지금 이렇게 보이시죠? 지금 주변이 이렇게 풀이 많아요. 지금 여기 밑에 이렇게 보니까 오행도 하나 들어있고 어, 이러는데, 야, 행복합니다. 그래도 이렇게 반겨줍니다. 어, 여기도 있고 여기서 삼구대 쫑대는 없고요. 어, 이렇게 양지 삐아래 이렇게 살아갑니다. 어, 오늘 마침 또 이렇게 좀 쉬어가려고 이렇게 했는데, 어, 예전 그 구강자리가 떠올라 가지고 어, 여기는 거의 없을 것이다 이런 마음으로 지금 보고 있는데, 야, 이렇게 삶이 들어 있습니다. 어, 이럴 때 행복은 배가 됩니다. 어, 오늘 또, 또 날씨가 무지하게 덥지만 또 이렇게 양지 삐알이고 더 더워요. 어, 이 자리에서는, 요 주변에서는 제가 옛날에 예전에 하수오를 많이 본 자리입니다. 어, 그런 자리에 이렇게 풀속에 엽죽 반겨줍니다. 야, 정말로 반갑습니다. 여기 밑에는 오행대 지금 이렇게 잘 안 보이시죠? 어, 이렇게 자, 정말로 예전의 생각을 한번 떠올려 보면은, 어, 예전보다 한 백 미터 밑에 이렇게, 어, 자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땅이 지금 보시다시피 땅이 다 이래요. 이렇게 돌이 많고 그 수분기 하나 없는 자리에 삼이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정말로 행복합니다. 어, 지금은 이 삼은, 삼은 좋고 안 좋고 그 문제가 아니에요. 어, 제 생각이 이렇게 맞아떨어질 때 그 행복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로 고맙습니다. 어, 이래서 산이 있어서 제가 매일같이 산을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겁니다. 오늘 또 지금 땀이 그 비오도 쏟지만 또 이렇게 넙죽 반겨주지 않습니까? 이런 맛에 정말로 그 산을 열심히 하고 있지 않는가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또 주변을 보겠습니다. 마치고, 어, 하산길에 접어들었습니다. 어, 정양지에서 정남향에서 이렇게 또 삼을 봤기 때문에 너무 행복합니다. 사실 이게 하도 오래된 그 구강짜리라 기억이 좀 가물가물하고 올해는 이렇게 그 주변이 이렇게 풀이 많습니다. 어, 하지만 또 삼이 이렇게 그 붉은 딸이 보여줍니다. 이런 맛에 또 최선을 다하고 그러지 않는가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어, 날씨는 무지하게 뜨겁지만 최선을 다한 토백입니다. 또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